할렐루야, 저는 필아메리카존 4기에서 4개월간 훈련을 받은 김조이 학생 선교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이곳에서 어떻게 훈련을 받고 글로벌 리더로서 성장하는 데 도움을 받았는지 나누고자 합니다. 현 시대 속에 사람들은 바른 가치 속에서 멀어지고 또 혼란한 시대 속에 살아갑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며 먼저 진리를 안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가짜 뉴스와 전쟁, 기후 위기 등 속에서 방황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세상의 리더가 아닌 하나님의 리더로서 세상의 진리를 선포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이곳에서 제가 그런 글로벌 리더로서 성장하기 위하여 훈련받은 영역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ICAN, 두 번째는 유학반, 세 번째는 기숙사 리더입니다. 먼저 ICAN은 학생들이 직접적으로 주도하는 해외 봉사 프로그램입니다. 한국과 10대 친구들만 바라보던 저의 시야가 이 활동을 통하여서 청소년, 어린이, 장기적으로는 교회 설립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또한 쓰레기 마운틴이라 불리는 아공포 땅 가운데 있는 아이들을 보며 하나님께서는 왜 나에게 다른 환경 속에서 자라게 하셨을까? 또한 하나님께서는 나중에 나를 다시 한번 주님의 앞에 세우게 하셨을 때 무엇을 요구하실까 등을 생각하게 하셨고, 또한 이것은 제 훈련에 있어서 큰 동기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유학반 리더입니다. 이곳에서 저는 한 영혼 한 영혼을 품고 기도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또한 특히 저희 유학반은 한국인 친구들뿐만 아니라 중국인, 태국인까지 정말 글로벌한 팀인데요. 제가 이 친구들에게 통역을 해줄 때, 또한 같이 기도 제목을 나눌 때 글로벌 리더로서 성장하는 데 있어서 언어의 장벽을 돌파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몸소 느끼게 하셨습니다. 또한 이 친구들과 함께 기도하고 찬양하며 저희가 미국에서뿐만 아니라 열방 가운데서 주님의 이름을 전파하는 데 쓰임받기 원한다는 소망을 품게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는 DOMS 리더입니다. DOMS는 기숙사와 선교지를 합쳐서 DOMS라고 부르는데요. 제가 이곳에서 리더를 하며 매일 저녁에 학생들에게 메시지를 나누고 또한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첫 번째 DOMS 리더로 세워졌을 때 주님께서 저에게 이사야서 42장 6절에서 7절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소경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처한 자를 관에서 나오게 하리라. 아멘. 15명의 다양한 배경과 훈련 가운데 여러 갈등과 불순종하는 아이들이 있었지만 그 가운데서 주님은 오히려 저를 주님 아버지 앞에 더욱 뚜렷하게 직면하게 하셨고, 또한 주님 아버지께서 이 한 영혼 한 영혼을 바라보시는 마음을 저에게 부어주셨습니다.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이사야서 42장의 말씀이 이 친구들에게뿐만이 아니라 저에게 해당되는, 정말 흑암에 갇힌 자를 주님께로 인도해야 되는 자가 우리가 되어야 됨을 알게 하셨습니다. 이 4개월간의 훈련을 통해 저는 이제 단지 누군가를 이끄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또한 진리를 선포하는 글로벌 리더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아직도 부족한 점이 많지만 지금까지 저를 신실하게 인도하신 주님께서 앞으로의 여정 가운데서 인도하실 줄을 믿습니다. 글로벌 리더로서 성장하고 싶은 모든 여러분들을 이곳 IM 해외선교본부로 초청합니다. 감사합니다.